아, 안되겠다. 미션 들어왔어. 이번 판 무조건 일 등 해야 돼. 일 등 한다.
뭐 뭐. 아, 진짜로?
일 등 하면 핸드폰 번호 준대. 김프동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번호가 주, 본, 뭐 시청자가 번호 준다고?
어. 번호 따면은, 번호 따면 별풍선 미션도 있어.
번호를 왜 따? 아, 그래?
이게 벌, 그런 미션도 같이 있어갖고.
아, 진짜?
음.
별의 별 미스 다 있네.
그러니까 아무도 없네. 야, 뭐야, 쌈미도 없는데?
아, 게이득 아니야? 야, 저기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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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팀.
개이득이지. 쌈미, 아, 오케이, 반타이. 반타이 한 팀, 오케이.
어, 반타이.
확인. 둘 다 살아야 된다고? 뭔 소리야. 아니, 잠깐만, 그런 게 어딨어. 일 등만 하면 되지.
아, 둘 다 살아야 된다고?
아니, 잠깐, 미션이 좀 힘드네, 점점.
그럼 나도 미션 아니야? 둘 다 살아야 되네.
그치, 너도 미션인 거야.
어, 어, 어. 어, 이거 그러면은
같이 미션, 같이. 항상 같이.
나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알겠어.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단코야?
당, 아, 맞아, 야, 야, 맞아. 기회 두 번 준대. 오, 오케이, 이코.
아, 두 번이요?
번호 따 일순한테 별풍선 받는데. 야, 그러니까 도전 아직 안 했었는데.
야, 근데 이번 판 도전 안 해쳤잖아.
그러니까 야, 도전을 치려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 판에 먹을 수도 있잖아. 아, 뭔가 먹을 것 같아. 못 먹어. 야, 도전 안 해쳤다.
아, 아,
분명히 말했어. 아, 이 미친놈들은 뭐야. 아, 이게 도전을 원래 안 해쳤는데 이게 이게 안 해친 스노볼이 여기서 굴러가. 아, 오려이 좋다. 자기장 멀었는데 바로 조랄사 있고 도전 안 해쳤어.
나이스.
나이스.
도전 가자, 이제.
오케이. 우리 도리님이 도전 외치고 이번 판부터 이 코인 치킨 먹은 번호.
어. 어.
나이스.
이번 판부터 이 코인?
어, 이번 판부터 이 코인
아, 오케이.
도전!
어, 느낌 좋아.
아, 삼 킬? 삼 킬 이상은 하겠지. 그치? 치킨 먹으려면 삼 킬은 해야 돼. 삼 킬 안 하면 치킨 못 먹어, 내가 봤을 때. 둘이 합 팔 킬, 둘 다 생존 시 내 번호 이러고. 와, 미치겠네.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내가 킬 더 많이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
무조건. 너가, 너가 팔 킬하고 내가 빵 킬 해도 돼. 아, 큐브 더럽게 못 쏜다.
가자, 이거. 갈게.
아, 왜 싸워야, 싸우는, 싸우는 거 아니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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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니야, 이 싸우면 안 됐어.
얘네 오토바이. 그래, 아니야, 내가 너무 못 쐈어, 그냥. 아, 죽어서 가, 가.
일 코인 날라갔고요.
아, 괜찮아. 일 코인 정도는 날리고 해도 뭐.
아니, 근데 우리가 킬을 하려면은,
어, 초반에 킬 좀 닦고 그냥 가야 되는데. 뭔 말인지 알지?
어, 어, 어.
그게 원래 맞아.
그러려면, 그 파라다이스 짤파 가서 쌈 싸 먹거나 아니면 하팀 가야 돼.
킬 빨아야 돼, 근데 살짝.
근데 실발로 한번 가볼래? 돌아서 할 것 같은데.
좀 도박이긴 한데 푸집 갈래? 이번 핑이 푸집이거든. 여기 또 사람들 내리거든? 여기 어떤데?
아, 알지, 알지.
뭔 느낌인지 알지?
어, 가자. 어, 가자, 가자. 내가 좋아하는데.
오케이. 여기 한 팀 있고 라카이 한 팀 있다. 이 번 핑 같이 떨어질래? 일 번 핑 떨어질래? 일 번 핑 떨어지자.
어.
일 번 핑, 이 번 핑?
이 번 핑, 이 번 핑. 이 번, 이 번.
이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 발소리.
사 배 남고.
한 마리 잡았어.
나이스.
와, 세 발에 세 발, 다섯 발로 잡았는데. 친구 부르는 중.
붙을게. 어, 붙을게.
이 사람 내 정면집.
확인. 뭐야.
이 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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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확인, 확인.
나이스! 깔끔.
아, 앞에 뛴다.
몇 방이야?
브라보 이제 온다.
아, 확인. 쏠래?
에이더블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언제? 지금인데?
지금.
쏴.
한 대만 더.
아, 미안.
뭐야.
확인했어. 한 마리 위치 확인 기다려봐.
아.
한 마리 내가 딴에 눕혀줄게. 기다려봐.
어, 위에, 어, 위에를 봐줘.
어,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했어. 기다려봐. 어, 이게 안 죽는다고? 걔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걔 하나 기절.
됐네.
오른쪽, 왼쪽 하나 기절.
오케이. 야, 저기, 저기도 그 에스알이야.
왼, 먼저 뛰네. 아, 오케이, 확인. 에스알은 안 되지. 들어와. 남자는 한 방이다. 살리러 뛴다. 나 뛸게. 나이스! 야, 이거 보이겠다.
나, 나 쐈나? 나, 나 쏜 거 같은데?
아, 보인다, 보인다. 이 뛰고 있어. 이 번 핑. 두 마리. 아, 이게 안 죽어? 프라이팬 맞았나 보다. 기절, 하나 기절. 이 번 핑, 이 번 핑, 이 번 핑, 이 번 핑.
아, 잠깐만. 어, 봤어, 봤어, 봤어.
아, 킬 뺏기면 안 돼. 아! 아, 제발 킬만 뺏지 마라. 여기 있다. 지금 이 번 핑, 한 마리. 걔 친구가. 킬 찍고 싶은데 한 대 맞췄는데. 아! 뒤에! 뭐야! 다행이야. 안 죽었으니까 다행이야.
야, 뒤에 봐.
어, 나 뒤에, 뒤에 한번 볼게.
어디 있어?
내 바로 위에 여기. 이 번 핑. 찍혔나? 안 찍혔다, 안 찍혔다.
아, 그 양각이다.
빼, 빼, 빼. 그냥 빼면 돼. 베스트.
아, 야, 필이야.
아! 살기만 해.
필이야, 제발. 필, 필.
아, 죽었.
아.
살려.
아, 좆됐네. 바로 미션 페일 돼버렸네. 와. 소주.
야, 저기 집 안에 있을 수도 있다. 이거.
여기? 아, 오케이.
아, 왔다. 야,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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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디?
앞에 너 알았어.
어디 어디 어디? 아, 확인 확인. 아, 봤어.
돌, 돌, 돌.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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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떨어 그냥 떨어지게.
아, 야, 끌면 안 되는데, 지금? 아, 어, 어.
얘 떨어졌어? 아, 엎드렸구나.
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어.
수류탄 이게 까는 거야, 친구야. 와, 이게 안 죽는다고? 저기 있는 거 아니야? 본 거 같은데?
될 텐데? 아, 일단 내려가, 내려가. 어, 왜 그래, 왜 그래.
그니까 왜 바꿔 괜찮아.
망국이님 어서오세요 푸하.
천천히, 천천히.
아, 이제 떨어졌네.
다음 자기장 문제.
그래, 이제 떨어졌네.
어, 야, 앞에, 앞에.
봤어 봤어. 아리랑
어, 너무, 너, 야, 너무 멀리 던진 거야.
아리랑. 와, 이게 안 죽네.
너무 멀리 던졌어.
아, 오케이 확인. 이런 죽었다.
나와야지. 부산 하나 빠는 것 같은데. 오른쪽.
비제이 핑구 밑줄님 어서오세요 푸하.
아, 경박 사망했다.
야, 근데 아직 많이 남았다. 오케이, 저기까지만. 박스만, 박스까지만. 저기 건, 저 다 건든 사람. 어, 거기, 거기, 거기.
아,
어.
아, 왜 못 쐈어? 이거 에미사로 왜 못 맞췄지? 아, 이거 쏘지 말걸 그랬나? 아, 이거 왜 못 쐈, 왜 못 맞췄지, 이거? 지금 가야 돼.
돌까지, 돌까지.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맞추는 거 아니? 에?
괜찮아, 가만히 있어. 어, 야, 야, 네 명, 세 명 남았어, 세 명.
그만. 이 돌이 없다는 마인드. 쟤네들이 다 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야, 오른쪽 앞에.
나이스.
예, 예, 저기 기절이야.
봤어, 봤어.
나이스.
와우! 야, 진짜 먹었다 근데?
경박사였어, 경박사.
그니까.
마지막에.
야, 잠깐만, 너 몇, 너 몇 킬 했어?
나 이 킬.
잘했네. 살짝 씁쓸하긴 한데. 지금 그니까.
아, 너무 아쉬운데? 일단 이 연승 도전하자.
아, 오케이, 이 연승.
어.
오케이, 이 연승.
어, 이 연승, 에이, 연달아 치킨 먹으면은 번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니까 그것도 맞지.
아, 좆됐다. 존나, 존나 천천히 먹었어.
필! 개필!
서우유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야, 미안.
나있다.
나 렉 걸렸어. 야, 앞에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친구 안 죽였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케이, 나이스.
친구 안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바로, 어, 바로, 바로 살리면 돼.
바로 섰네.
아, 미안, 미안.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럴 수 있어.
아, 어. 내 앞에. 온다, 온다. 내 앞에. 박스.
와, 에임 개쓰레기 같았다 방금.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